여러분도 큐티하세요.
복 있는 자의 삶은 찬양하는 삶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는 택한 자와 언약을 맺으며 내 종 다윗에게 맹세하기를 내가 네 자손을 영원히 견고히 하며 네 왕위를 대대에 세우리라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기이한 일을 하늘이 찬양할 것이요 주의 성실도 거룩한 자들의 모임 가운데서 찬송하리이다. 무릇 구름 위에서 능히 여호와와 비교할 자 누구이며 신들 중에서 여호와 같은 자 누구오리이까. 하나님은 거룩한 자의 모임 가운데서 매우 무서워할 이시며 둘러 있는 모든 자 위에 더욱 두려워할 이시니이다. 여호와 만군의 하나님이여, 주와 같이 능력 있는 이가 누구리이까. 여호와여, 주의 성실하심이 주를 둘렀나이다. 주께서 바다의 파도를 다스리시며 그 파도가 일어날 때에 잔잔하게 하시나이다. 주께서 라합을 죽임당한 자와 같이 깨트리시고 주의 원수를 주의 능력의 팔로 흩으셨나이다. 하늘이 주의 것이요 땅도 주의 것이라. 세계와 그 중에 충만한 것을 주께서 건설하셨나이다. 남북을 주께서 창조하셨으니 다볼과 헤스몬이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나이다. 주의 팔에 능력이 있사오며 주의 손은 강하고 주의 오른손은 높이 들리우셨나이다. 의와 공의가 주의 보좌의 기초라. 인자함과 진실함이 주 앞에 있나이다. 즐거이 소리칠 줄 아는 백성이 복이 있나니 여호와여, 그들이 주의 얼굴빛 안에서 다니리로다. 그들은 종일 주의 이름 때문에 기뻐하며 주의 공의로 말미암아 높아지오니 주는 그들의 힘의 영광이심이라. 우리의 뿔이 주의 은총으로 높아지리오니 우리의 방패는 여호와께 속하였고 우리의 왕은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에게 속하였기 때문이니이다. 시편 팔십구 편은 다윗과 맺은 하나님의 언약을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언약은 하나님께서 그의 이름을 존귀케 만드실 것과 이스라엘의 모든 대적에게서 벗어나 평안을 누릴 것, 그리고 그 나라가 영원할 것이라는 사무엘하 칠 장의 내용입니다. 시인은 하나님이 완전한 분이시며 그 언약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인자하시며 성실하신 하나님, 모든 만물이 하나님만 찬양하길 원하시는 하나님, 하나님만 찬양하는 자가 복이 있음을 말씀하신 하나님, 우리의 방패이시며 우리의 통치자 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시인은 평탄의 시기에 이 시를 지은 것이 아닌 남유다의 위기 상황 이 시를 썼습니다. 시인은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찬양하며 하나님께서 지금은 징계 아래 두셨을지라도 택하신 백성에 대한 자신의 사랑을 결코 버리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합니다. 사람은 변개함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결단코 포기하거나 변개함이 없으심으로 우리의 고난에 외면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믿으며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이며 하나님만 노래하는 삶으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삶입니다. 우리의 모든 흥망성쇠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가장 잘 아시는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내 삶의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만 찬양하는 복 있는 삶 살기 원합니다. 또한 내 삶의 방패이시며 삶의 기초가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세상이 아닌 하나님만 의지하는 삶 살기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